미치겠는 거야.
여자들이 가끔 그냥 신뢰하고 그만 그만둬야 돼요.
자, 보내준다 그랬죠 아까.
자기 혼자 해결해. 보내주죠.
자, 알베르토가 부인이고요. 장위안이 쉽지 않아.
재밌다 이거.
쉽지 않아.
재밌어 이거.
마지막 어. 상황극이 될 것 같아요.
자기야 나 <clears throat> 요즘 이제 뭐 너 때문이 아니고 문제가 없는데 난 조금 한 달 정도 뭐 어디 좀 떠나고 싶어요.
돈 있어?
돈, 돈 있지. 네가 돈 얼마나 많은지.
내 카드로? 이유는 뭐지?
이유는 나 지금 좀 위기라는 위기야 되나? 나 조금 좀 불안해서 어디 좀 가서 생각 좀 해보고 돌아와서 우리 옛날처럼 그렇게 좀 행복하게 지내고 그렇게 하고 싶어. 나.
안 가면 안 되지.
아니 다 예약 끝났다고.
나를 위해 안 되지?
응?
나를 위해.
그 너 나를 나를 위해 보내주면 안 될까?
그냥.
어, 어 이쁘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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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때리려고 그러는 거야?
뭐야?
뭐야? 아, 이 의도는 입, 입술로 막아버리겠다는 거야? 제가 볼 때 이거 입술로 막으면 더 안 좋아질 것 같아요.
아, 그럼.
왜냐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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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 이렇게 하지.
아니요. 제 생각은 이런 때는 사실 여자는 우월하는 이유가 꼭 있을 것 같아요. 이때는 이런
강하게 안아주면 돼요.
상남절세.
일반적으로 이렇게 뽀뽀하면 여자들 뭐라는 줄 알아요?
이러지지 말라고. 아, 자기는 이런 상황에서 이래.
아까부터 계속 생각했는데 이해 안 가요. 왜 우리 이기적인?
왜냐면 무조건적으로 본인과 관련이 돼 있다고 결론을 내리기 때문이에요.
그렇지. 어.
무조건적으로 로빈 때문인 거 아닐 수도 있어.
그렇지.
하지만 지금 붙잡고 음. 말리고 아니 나랑 같이 있으라고 하면은 그러면 내가 겪고 있는 그 고민에 대해서 생각을 못하게 하는 거야.
붙잡고 아니, 그런 거 붙잡고 말리는 거 아니, 아니라 제가 그 여행 같이 다니자 얘기했잖아요.
아니야.
같이 해결하고 싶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 아니 자기도 무슨 문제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그러면 왜 부부 왜 결혼했는지 그럼 지금
아니, 그 결혼이
여기서 중재할 거야. 근데 저 X가 그랬거든요.
아.
X가 그랬는데 시간이 필요하다고 왠지 설명을 안 해주고 그냥 소통 좀 단절하고 싶다 약간 이런 이래야 내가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자꾸 얘기를 했던 거예요.
아.
근데 소통을 통해서 해결하자 이랬는데 근데 그럴 때마다 더 심각해졌고 오히려 좋은 방법은 어느 정도 규칙을 세워놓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이틀 뒤에 전화해줘.
네.
음.
이거 되게 잘 되더라고요.
제일.